안녕하세요. 잼파란입니다. 어제 7일차 단식 마치고 이제 그만두고 보식을 좀 하고 놨더니까 눈이 또렷해졌다. 아, 이제 눈이 바로 떠진다. 힘이 있으니까. 아, 정말 보식 마쳐서 좀 아쉽지만, 사실 이제 좀 유튜브도 보고 서류도 보고 하니까, 아, 이 나라는 진짜 썩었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진짜 민주당부터 내부 개혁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나라는 진짜 10%의 기득권에 의해서 90%의 이제 국가 조직 시스템이 다 썩었습니다. 하다못해 민주당까지 썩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걸 바로 잡을 사람은 문재인도 아니고 국힘은 더더욱 아니고 문재인 친문 쪽 저기 정치인, 내부 정치인도 아니고 민주당 정치인도 아니고 국힘도 아니에요. 오로지 이재명밖에 없어. 믿을 사람은 우리한테 임진왜란때 이순신처럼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그걸 더욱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재명이 저렇게 목숨 걸고 결사항쟁하듯이 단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거를 진짜 단식을 하면서 더 절감하게 되었어요. 민주당, 정말 민주당 수박들, 만개들한테 실망합니다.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이것들도 썩었구나 하고 절감한 순간이었습니다. 이것들은 개혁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재명 외에는 우리는 이재명을 잡아야 됩니다. 그걸 절감한 동조단식 시간, 7일 동안의 동조단식 시간이었습니다. 더더욱 절감했습니다. 우리 이재명을 응원합니다. 이재명을 열렬히 지지합니다. 이재명이 동조단식 성과를 얻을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진짜 민주당, 내가 생애 처음으로 당원이 되었는데, 응? 너희가 바로 잡힐 때까지 나는 당원을 계속할 것이다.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때까지 당원을 할 것이다. 정말 민주당이 바로 잡힐 때까지 이 당원을 계속할 것이다. 이순신이 왕이 될 때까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때까지 민주당 당원을, 권리당원을 할 것이다. 그래서 깨시민이 세운 왕이, 깨시민이 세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까지 민주당 당원으로서 권리를 가질 것이다. 이재명 화이팅! 잼파란 화이팅! 집단지성, 민주시민, 깨시민, 촛불시민 화이팅!